안녕하세요, 미니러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그릇 오유마루 이백 있잖아요. 그거 뒤늦게 장발하는데 정말로 죄송하고요. 어, 제가 그 장발하는 걸 뭘 까먹었어가지고 봤더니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그 덕분에 구독, 구독자분, 아, 구독자도 오십구 명이고 해서 제가 백 명 되면은 진짜로 포즈만 이백 열 거고요. 어, 네, 포즈만 이백 열 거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네, 이거 이제 장발해볼 건데요. 일단은 참여한 분들은, 어, 좀 참여한 분들은 이렇게 있는데요. 일단 하나, 하나하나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혜진님 어, 통과고, 미니어처 좋아하는 여자님 통과고요. 미니니모님, 김연아님, 상어미니님, 민초미니님, 초코머피님, 이뱅쟁이님, 하율서님, 이혜선님 이렇게 있습니다. 맨 처음으로 참여해주신 분이 양혜진님이에요. 어, 그, 그, 맨 처음에 참여했다는 것이 그 뭐지? 제 동영상 보면서 맨날 먼저 보, 뭐지? 꾸박꾸박 보면서 참여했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야, 뭐지? 양혜진님을 어, 먼저 그 양혜진, 양혜진님을 그냥 뽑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걸로 뽑는 것은 조금 아니다 싶어서 제가 그냥 뽑기보다는 제가 그냥 눈 감아서 코카콜라로 꼭 뽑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어, 그 많은, 많이 이뱅에 참여하신 분을 뽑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총 두 분을 뽑을 건데요. 이렇게. 이게 당첨자 일 번이고요. 이게 당첨자 이 번인데요. 제가 자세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는 조금 아니다 싶어서 그냥 이렇게 다 보내드리려고 한, 한 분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코카콜라로 해볼게요. 딱 삼 점 만에 뽑히는 거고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어. 이게 뭐지? 그, 뭐지? 당첨된 분이 탈락하신 거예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띠따포 커피잔이에요. 하유소님 탈락하셨습니다.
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뜯다뽀 커피잔 이, 아, 이, 에요. 미니어처를 좋아하는 여자님 탈락하셨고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띠따뽀 커피잔 이에요. 김연아님 탈락하셨습니다. 어, 이제부터는 아래로 갈게요. 위에만 하면은 뭐지? 그 이분이 안 뽑힐 것 같아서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띠따뽀 커피잔 이에요. 초코머피님 탈락하셨습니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띠따뽀 커피잔 이에요. 니, 니미모니님 탈락하셨습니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마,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띠따뽀 커피잔 이에요. 미니민트님 탈락하셨습니다. 근데 이거 당첨자분들이 제 동영상 보고 댓글에다가 뭐지, 그, 뭐지, 써주셔야 돼. 그래야 제가 아니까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찍다포 커피잔이에요. 사과미니님 탈락하셨고요. 이제 총 세 분 남았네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찍다포 커피잔. 이혜선님 탈락하셨습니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찌따뽀 커피잔 이에요. 이뱅쟁이님 탈락하셨습니다. 어? 이게 뭔 일이지? 양희진님이 맨 처음에 뽑히셨는데, 아, 맨 처음에 댓글 달으셨는데 양희진님이 뽑히셨네요. 저 진짜 조작 아니고요. 조작, 조작이라고 하는 분들은 어, 그, 다, 다시 이백 열면은 자동으로 탈락하겠고요. 저 진짜로 여러분, 여러분들께 다 주고 싶지만, 양혜진님이 제가 양혜진님 뽑으라고 한, 아, 뽑, 뽑으라, 뽑으라고 한 게 아니라 뽑힌 거니까 뭐 사기라고 하시지 마시고, 다음 이뱅에, 어, 탈락된 분들은 다음 이뱅에 참여해주시기 바라고요. 이벤트랑 또다시 이벤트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빠이빠이.